연습 문제입니다. 그림은 ABC와 CD가 반응하여 AD와 X가 생성되는 반응. 그럼 ABC와 CD의 전자배치 모형을 통해서 원소명을 찾으셔야 되는데, A는 네온과 전자배치가 동일한 상태에서 일가 양이온이니까 Na 플러스가 결정됐고요. 그 다음에 BC는요. 이 BC는 자주 나옵니다. 지금 전자배치가 B가 있고요. C가 있었다. 근데 전체 일가 음이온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C는 수술하는 거 바로 알 수 있겠지. 공유전자가 달랑 하나입니다. 그럼 나머지가 이제 문제인데요. 지금 B에는 원자가 전자가 공유되고 있는 전자랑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뭐라고? 일가 음이온입니다. 그럼 일가 음이온이란 얘기는 외부에서 전자 하나를 받아들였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원래대로 따지면 얘를 제외하고 남아있는 전자가 총 6개란 말이야. 그러면 원자가 전자가 6개인 산소가 되겠지. 따라서 얘는 BC의 경우에는 OH-예요. 이 OH- 전자배치 모형은 앞으로 자주 나올 테니까 얘는 꼭 기억해 두고 있으세요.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NaOH와 따라서 NaOH와 CD는 바로 나오네요. HCl, 즉 산염기의 중화 반응이고요. 그러면 생성되는 염이 NaCl이 하나 있을 거고 물이 생성되겠고요. 요 H2O가 여기서는 X에 해당하는 물질이겠네. 그럼 X는 H2O니까 비금속 비금속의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분자고요. 그 다음에 중심 원자는 당연히 옥텟 규칙 만족하고요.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분의 공유 전자쌍, 즉 H2O의 전자배치 모형을 보시면 산소와 그 다음에 H. 자, 이거를 아직 루이스 전자점식을 배우기 전이니까 산소가 있고 수소와 각각 공유전쌍을 한 쌍씩 형성할 겁니다. 이렇게 한 쌍씩, 한 쌍씩. 그러면 산소는 비공유전쌍이 한 쌍, 두 쌍이 존재할 거고요. 산소의 안쪽 전자껍질의 전자는 생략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비공유가 네 쌍이고요. 비공유가 쏘리. 비공유가 두 쌍이고요. 공유전자쌍도 두 쌍이니까 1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사실 이건 해설 강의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예. 즉 OH- 전자 배치가 의외로 친구들이 OH- 전자 배치를 가지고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OH- 전자 배치를 암기하고 문제 풀다 보면 자주 나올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